비단 수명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결혼한 부부라면 누구나 백년 해로를 꿈꾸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런 결혼 서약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배우자에 대한 지나치게 높은 기대 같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배우자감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또 그런 사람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결혼 이상형의 허상과 실상에 대해서 박에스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 키도 뭐 한 백육십오,
백육십사 정도예요. 가렴하고 외모는 날씬하고.
키는 백육십칠에 심혜진이나 심은하 닮은 이쁜 여성.
직업이 있는 여성이면 좋고요.
프리랜서 아니면은 광고계에 있는.
전업주부는 원치 않고요.
칠십오에서 팔십 사이, 칠십오 정도?
어, 키는 한 백칠십팔 정도 되고.
또 얼굴도 좀 괜찮으면 더더욱 좋겠고요.
네, 일반 회사보다는 자기의 어, 특기가 있는
프로그래머도 괜찮고 의사도 괜찮고 건축 쪽도 괜찮고요.
의사나 <laughs> 변호사.
결혼 적령기의 미혼 남녀 삼백이십 명에게 이상적인 배우자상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여성이 생각하는 남성의 이상적인 신체 사이즈 평균은 키 백칠십칠 점 일 센티미터, 몸무게는 육십구 점 구 킬로그램. 이상적인 여성의 키는 백육십사 점 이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오십 점 팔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집안의 재산은 최소한 이억 이상의 남녀 모두 자유 전문직에 있는 사람을 이상적인 배우자상으로 꼽았습니다. 누가 될지 모르는 미지의 배우자에 대해 나름대로 높은 기준을 설정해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처지는 고려하지 않고 최고의 배우자만을 찾으려 한다면 좋은 결혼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회원 육천 명을 갖고 있는 이 결혼정보회사는 이처럼 자신의 상황은 생각하지 않고 최고의 신랑감, 신부감만을 원하는 소위 왕자병, 공주병에 걸린 사람들을 더 이상 회원으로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이상형과 실제 결혼 상대로 만나는 이상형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본인들이 원하는 이상형만을 고집할 때 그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신뢰를 잃어버리는 요인이 되죠. 그걸 막기 위해서 과감하게 그 제시를 했습니다.
이 결혼정보회사는 실제로 특별한 기준으로 상대를 제한하는 사람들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남성들의 경우 특정 연예인을 닮은 사람을 소개시켜달라고 하거나 여성들의 경우 특정한 직업만을 지목해서 소개시켜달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특정 학교까지 제한해서 배우자감을 찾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얼굴 모양까지 고려해서 이상적인 배우자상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십니까? 그러나 과연 이런 이상적인 배우자감은 현실적으로 얼마나 존재할까요? 리서치 회사에 의뢰해서 그 확률을 추정해봤습니다. 아이엠에프 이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정성을 가진 자유 전문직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 적령기에 있는 미혼 남녀 가운데 교수나 연구원, 컴퓨터 프로그래머, 사업가, 의사나 법조인 같은 자유 전문직에 있는 사람은 남성의 경우 전국적으로 삼 점 오 퍼센트, 여성의 경우 이 퍼센트가 안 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키와 몸무게 기준만 포함시켜도 가능성은 남성의 경우 영 점 오육 퍼센트, 여성의 경우 영 점 삼이 퍼센트까지 낮아집니다.
얼굴의 생김새, 집안 환경, 어, 형제 관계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을 고려한다면은 실제 이상적인 배우자상을 만날 수 있을 가능성은 만분의 일 또는 십만 분의 일 그 이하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성격적인 조화도까지 감안한다면 이상형의 배우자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사람을 찾는 것이 결코 결혼의 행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모를 따진 만큼 그런 좀 미모를 갖춘 사람하고 했다라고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생활을 해보니까 그거는 뭐 한 부분일 뿐이지 그 마음이나 그 가족 간의 그 배려하고 신경 써주는 세심한 그런 부분이 훨씬 더 생활하는 데는 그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유학생 출신 남편의 누가 보나 번듯한 집안으로 시집을 갔던 김모 씨도 그 좋은 집안의 기준에 맞춰 사느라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 집안의 일원으로 제 모든 행동이나 그런 옷차림들, 말투 등 그런 게 제약을 많이 받았어요. 요 앞에 잠깐 나가더라도 갖춰 입고 나가야 되고 집 밖 사람들한테 한치의 흐트러짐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이상적인 배우자감을 찾는다며 스무 가지가 넘는 항목의 기준표까지 만들어 사람을 만났던 박천주 씨.
미적 감각
사 년제 대학을 나와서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 이상의 외모는 탤런트 명세빈 스타일, 외국어를 하나 이상 말하고 악기를 다룰 수 있는 가정 형편도 중산층 이상 되는 여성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백오십여 명이 넘는 여성을 만나면서 박 씨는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지 알게 됐습니다.
내가 찾는 이상형이 는 머릿속에나 있고 소설 속에나 나오는 사람이구나. 응? 이런 것들을 만나면서 깨달아가는 거죠. 뭐 외국어도 되고 악기도 다루고 이런 사람이라도 실제 만났어요. 소개시켜줘서.
그런데 필이 안 오더라고요. 얼굴도 이쁜데.
결국 박 씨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평범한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지금 자신이야말로 최상의 선택을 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 키 못 다루고, 뭐 키도 기준 미달이죠. 어, 그러나 어, 가정 형편도 뭐 상당히 평범하고, 그렇지만 어, 나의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고, 또 이 와이프의 부족한 부분을 내가 또 커버해 줄 수 있다.
<laughs> 다 나오지 마, 그만해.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든 유일한 여성입니다.
모든 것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이상형은 세상에 흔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상적인 조건이 아니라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사람을 찾는 것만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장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에스더입니다.